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토지투자 입문서 저자이면서 토지를 공부하는 모임 토공모 밴드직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제 도로 공부, 이제 어, 지정도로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자, 오늘은 음, 조례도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례도로가 무엇인지. 음, 조례도로는 이제 각 지자체 그 건축조례에 나와 있고요. 어, 이 법령을 보면 우리가 건축법 제사십오 조에 도로의 지정 및 폐지 나와 있는데요. 자, 허가권자는 건축법 제이 조 일 항 십일 호 나목 지정도로를, 음, 도로의 위치를 지정 공고하려면 도로에 대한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어, 그런데, 어, 다음 각 호에 해당되면 동의를 받지 않고 다만 동의를 받지 않는 대신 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도로로 지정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것이 이제 조례도로라고 하는데요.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우리가 도로를 건축법상 도로를, 어, 허가를 받으면 건축법상 도로로 지정을 해야 됩니다. 어, 그게 이제 지정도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뭐 내 땅에 도로를 음, 지정하려면 큰 문제가 없는데 다른 사람의 개인 사유의 땅을 도로로 지정하려면 동의서를 받기가 쉽지는 않지요. 자, 그래서 그럴 경우에, 어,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조례로 동의를 받지 않아도 되는 도로가 조례도로라는 소리죠. 다만, 어, 건축위원회 심의를 받아야 되는 거죠. 자, 그런 게 어떠한 도로가 있는지, 어, 보통 보시면은 어, 첫 번째, 허가권자가 이해관계인이 해외에 거주하는 등의 사유로 동의를 받기가 곤란하다고 허가권자가 인정하는 경우가 있고요. 근데 이런 경우는 뭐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무에서는 이제 두 번째, 이제 이 도로가 상당히 실무에서 많이 나오죠. 두 번째는 주민이 오랫동안 통행로로 이용하고 있는 사실상의 통로. 자, 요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주민이 오랫동안 상당 시간 통행로로 이용하고 있는 사실상의 통로라는 소리죠. 통로인데 이것이 이제 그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정하 있다라면, 어, 동의 없이 건축법 도로로 할 수 있다라는 소리죠. 지정도로로. 그래서, 어, 이제 이런 도로들은 어떤 게 있는지, 어, 내용을 저희가 보시려면 지자체 건축 조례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 되고요. 뭐 확인하는 방법은 네이버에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용인시 건축 조례다 치시면 검색을 하시면 창에 바로 나온다라는 소리죠. 한번 보시면 용인시 같은 경우는 건축조례에서 도로에 지정해놓고 사십오 조 주민이 오랫동안 통행로로 이용하고 있는 사실상의 통로로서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내용이 나오지요. 그래서 첫 번째, 복개된 하천, 또 제방, 어, 또 공원 내 도로, 또 또랑 철도부지, 그 밖에 국유지, 또 이 번 주민이 사용하고 있는 그 통로를 이용하여 건축물의 건축, 신축 허가가 된 경우에는, 어, 그 도로를 지정도로로 사용 승낙 없이 지정할 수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또 보시면 안성시가 또 있네요. 안성시 건축조례를 또 보시면, 어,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지 않고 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지정할 수 있는 도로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에 또 개정이 됐는데요. 첫 번째, 복개된 하천, 또 구거로 포장된 도로, 또 제방, 공원 내 포장된 도로, 또 철도와 그 밖에 국유지, 공유지로 포장된 도로, 또 농로, 주민 숙원사업 등 공공사업으로 추진된 포장도로, 또 주민이 사용하고 있는 통로로서 같은 통로를 이용하여 건축 허가나 건축 신고되어 건축물이 건축된 경우, 어, 이런 경우에는, 어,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지 않고 건축법 이 조 십일 호 나목의 지정도로로 지정할 수 있다. 물론 도로관리대장에 등재가 되겠죠. 어, 이런 경우가 이제 근데 각 지방자치단체마다 상당히 도로의 내용이 틀리고요. 어떤 데는 되게 까다로운 데도 있고 어떤 지역은 좀 여유로운 지역도 있는데 보시면, 어, 이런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예전에 이 땅을 보시면 비도시의 면지역은 어, 건축법상 도로 뭐 지정 의무가 없다 보니까, 물론 지금은 지방자치단체에서 또 비도시의 면지역도, 음, 건축법 도로로 지정하는 경우도 요새는 하나하나씩 생기는, 어, 경우가 꽤 있고요. 어, 그런데 비도시 면지역은 건축법 도로 지정 의무가 없다 보니까, 어, 예를 들어서 도로의 폭이 사 미터고 임, 음, 그런 사람과 자동차가 다닐 수 있는 도로를, 어, 건축 허가를 받아서 개설 허가를 받고, 어, 도로로 지목이 변경이 되었는데, 또 도로로 지목이 변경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자, 이 지역이 도로대장에 등재가 안 되다 보니까 면 지역이 읍이나 동지역으로 상향된 경우가 있죠. 그러면 이런 도로를 이용해서 내 토지에 허가를 받으려면, 어, 이해관계인의 동의서를 받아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어, 지자체 조례에 따라서, 어, 그 이해관계인의 동의서가 필요 없는 이런 경우가, 어, 지방자치단체별로 지정을 해주는 경우지요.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 현장을 나가보면 이런 조례도로, 조례도로, 물론 조례도로는 건축조례의 도로도 있고 또 그 지역의 도시계획 조례를 보시면 또 도로, 도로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물론 또 개발행위 허가에도 도로가 나오고 또 산지관리법상의 진입로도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사십오 조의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지 않고 도로로 지정할 수 있는 이 도로는 현장에 나가보면 뭐 폭이 이 점 오 미터, 삼 미터도 가능하다라고들 말씀을 하시는데, 이게 법제처 유권 해석을 보면 건축법 사십오 조에서 얘기하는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지 않고 건축법 이 조의 지정도로로 지정할 수 있다. 즉 도로관리대장에 등재할 수 있는 도로는, 어, 법제처 유권 해석을 보면 건축법상 그 건축법 제이 조에 나오는 사람과 자동차가 다닐 수 있는 폭이 사 미터 이상이 돼야 된다는 소리죠. 그 건축법 이 조에 맞는 도로의 폭을 갖추었을 때 이러한 지자체에서 정한 이러한 도로들을 이해관계인의 동의 없이 도로로 지정할 수 있다라고 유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현장을 다니다 보면 뭐 포장되어 있고 뭐 이 미터, 삼 미터 이런 도로도 조례로 인정을 해준다고 나오는데, 아, 물론 그 지역의 도시계획 조례에 보시면, 어, 그 지역, 어떤 지역은 뭐 주택이나 또 뭐 소규모 이런 시설들은 폭이 삼 미터, 어, 포장된 도로에서도 허가가 나는 경우가 왕왕 있는데, 그 내용은 말 그대로 도시계획 조례에서 만들어 놓은 거지, 지금 이 사십오 조에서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지 않고 지정할 수 있는 지정도로에 대한 내용은 건축법 이 조 내용에 사람과 자동차가 다니는 폭의 사 미터 이상의 폭은 확보되었는데 내가 동의를 받지 않고 할 수 있는, 어, 이런 도로를 얘기한다는 걸 잊지 마시고, 물론 그 이러한 도로지만 위원회의 심의는 반드시 거쳐야 도로로 지정할 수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그런 내용을 헷갈리지 말아야 됩니다. 이 도로가 상당히 까다로운 게 건축조례에서 얘기하는 지정도로, 이해관계인의 사용 승낙 없이 지정하는 도로가 나와 있고요. 또 그 지자체 도시계획 조례를 보면, 어, 도시계획 조례로 어떠한 도로에 대해서 좀 약간의 완화되는 내용이 있고요. 또 우리가 개발행위 허가에서 진입로를 보면 또 주민이 오랫동안 사용한 통로를 이용해서 뭐 천 제곱미터 미만의 뭐 주택이나 뭐 소매장 같은 경우 허가를 낼 수 있다는 이런 내용이 완화되는 내용이 나오는데, 오늘 얘기하는, 어, 이 조례도로는, 어, 건축법 사십오 조에서 얘기하는, 어, 이해관계인의 동의서 없이, 어, 건축법 도로로 지정할 수 있는 지정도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어, 건축법 사십오 조에 나오는 어, 도로의 지정 및 변경. 자, 우리가 도로를 사람과 자동차가 다니는 폭의 사 미터 이상의 도로를 허가나 신고 시에, 어, 허가를 낼 경우에는 그 도로를 반드시 도로대장에 등재를 해야 된다는 소리죠. 어떤 지역에? 자, 도시지역과 또 비도시의 읍동 지역을 얘기하는 거죠. 읍동 지역의 땅들은, 어, 도로대장에 등재를 해야 되는데, 그 등재를 해야 되는 가운데 반드시 사십오 조의 그 도로 소유자의 사용 승낙이 있어야 된다는 소리죠. 자, 그런데 내 땅이나 또 우리 지인이나 또 협의가 잘 된 사용 승낙을 받을 수 있는 땅은 문제가 없는데 사용 승낙을 못 받을 경우에는 등재가 안 된다는 소리죠. 어, 지정도로로. 자, 그럴 경우에 이해관계인의 동의 없이 할 수 있는 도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반드시 잊지 마시고, 그 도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네이버의 그 지방자치단체 건축 조례에 가, 들어가 보시면 그 도로에 대한, 어, 도로 지정에 대한 동의 없이 할 수 있는 도로에 대해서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하셔서, 어, 꼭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보시면 이제 요 지역이 면에서 읍으로 된 지역인데, 요 당시에는, 어, 그냥, 어, 도로대장에 등재가 안 된 상태에서 건축물이 다 있지요. 근데 이 지역을 예를 들어서 이 토지를, 이 토지에 내가 허가를 받으려면 요 도로가, 요 도로가 건축법상 지정도로가 돼야 된다는 소리죠. 자, 이럴 경우에 여러 사람이 있다 보면 사용 승낙을 받기가 상당히 쉽지 않은 경우입니다. 자, 이럴 경우에, 어, 이 도로가 그 해당 지자체의 조례도로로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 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뭐 주민들이 오랫동안, 어, 사실상의 통로로 이용하고 있는 이 통행로로 이용하고 있는 통로라면 큰 문제가 없다는 소리죠. 그런데, 어, 법령상으로는 그런데 실제로 현장을 다니다 보면, 어, 지자체에서는, 어, 조례도로를 잘 해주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 민원이나 여러 가지, 어, 지역사회다 보니까 쉽지 않은 얘기지만 법에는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어, 공무원과 협의해서, 어, 진행을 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조례도로에 대해서, 어, 건축 조례에서 얘기하는 도래, 도로에 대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또 그럼 개발행위의 진입로에 대해서 또 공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